에스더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에스더 일 장에서는 본 성경의 인물인 에스더는 등장하지 않고 바사, 즉 페르시아 제국의 왕 아하수에로의 이야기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일 장을 같이 묵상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아하수에로 왕이 무려 백팔십칠 일 동안 잔치를 벌였다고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잔치를 벌린 이유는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리스와의 전투를 위해 단결을 다지기 위함이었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왕후 와스디가 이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어기게 됨으로써 아하수에로 왕이 이 와스디를 폐위하는 사건이 에스더서 일 장에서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에스더 이 장은 에스더 일 장과의 어떤 시간적인 간격이 좀 존재를 합니다. 일 절을 보시면 에스더서 이 장 일 절에서 그 후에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것은 에스더 일 장에서 전쟁을 준비했던 바사 제국이 그리스와의 전쟁에서 패한 후의 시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과 그리스 제국, 그리스 나라 간의 역사적인 전투가 한 명 있습니다. 살라미스 해전 전투인데요. 이 전투에서 페르시아는 완전히 그리스한테 패하게 되죠. 그렇게 됨으로써 아하수에로 왕은 점점 정치에서 멀어지게 되고, 뭐 자기가 자신의 정치에서 멀어지면서 사치와 향락을 일삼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킨 지 칠 년이 흐른 시점이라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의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서 왕후 와스디를 폐위한 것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에스더서 이 장 일 절에서의 그 이야기죠. 성경에서 드러나진 않는데 왕이 이 왕후를 굉장히 그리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자 가장 민첩하게 움직이는 신하들이 등장을 하게 되지요. 이 신하들은 일 장에서 등장했던 신하들로 보입니다. 이들이 바로 왕후 와스디를 왕에게 폐위하자고 제안했던 신하들이지요.
그리고 전국에 조서를 내려 남편이 아내를 다스리라고까지 조서를 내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속히 움직이면서 어떤 일을 행하냐면 각 지방에 명령하여 전국에 있는 아리따운 처녀들을 수산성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이자고 공고를 내립니다. 그리고 이 후궁들 중에서 왕에게 왕으로 뽑을 처녀를 고르라고 권하는 것이죠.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아, 뭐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다시 생각해 보면은 뭔가 좀 색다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왕과 결혼할 왕후를요, 귀족 가문에서 선별하는 것이 가장 큰 일반적인 사례입니다. 그런데 에스더서를 보시면요, 왕의 신하들이 전국에서 아리따운 처녀들을 모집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처녀의 어떤 배경이나 인종이나 이런 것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일 차적으로 보면요, 만약에 왕후 와스디가 이 왕이 왕후 와스디를 너무 그리워해서 왕후 와스디를 복귀를 시켰다면 이 신하들은요, 정치적 생명이 완전히 끝나는 상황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의도를 방지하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처녀들을 모집을 했, 했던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궁극적으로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일반적인 방법을 봤을 때는 백이십칠 개국이나 되는 이 지방 국가들 중에서 왕후가 될 후보가 될 유력한 가문을 몇몇 중에서 뽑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은 그런 방법이 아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방법으로 왕후를 뽑으려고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일 차적인 의도, 왕의 측근들이 자신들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에스더를 통해 일하실 그 기초를 쌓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에스더서 이 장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에스더 이 장은 본격적으로 유대 민족을 구원하기 이끌어가게 그 두 사람에 대한 족보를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그것은 바로 모르드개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을 보시면요, 모르드개의 족보와 에스더를 소개하는 구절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의 자손으로 유다왕 여고냐, 이 여고냐는 이십이 대 왕 여호야긴의 또 다른 이름인데요. 이 여호야긴이 포로로 잡혀올 때 함께 끌려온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조카가 바로 오늘 이 본서의 주인공 에스더이죠. 에스더는 부모가 없어서 모르드개가 이 아이를 딸처럼 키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가 유대민족이라는 사실과 동시에 하나님이 그 사람과 가문을 통해 일하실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보통 일반적으로 기록을 합니다.
사실 에스더서의 그 시대적 배경, 역사적 배경으로 볼 때 성경은 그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특별히 밝힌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이라는 것 자체가 당시에 이 페르시아 제국의 포로로서 도저히 왕후나 어떤 귀족 가문으로 신분이 될 수 없다는 것을 한편으로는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인도에서 구스, 즉 에티오피아까지 거대한 땅을 가지고 있는 이 페르시아 제국 아래에서 과연 유대민족은 여러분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겠습니까? 아무런 배경도 없고 아무런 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먼지와 같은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던 그 에스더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 읽었던 이 장 십칠 절에서 보면 왕후가 됩니다. 아하수에로의 왕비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스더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왕이나 귀족 같은 화려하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리고 세속 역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 소수민족의 한 고아와 그 삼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역사가 세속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역사라는 겁니다. 이 장 십 절을 보시면요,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에스더가 자기 민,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삼촌이 조카에게 너 네 신분이나 종족을 절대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들은 소수민족이고 괜시리 이 자신들의 배경을 밝혔다가는 불이익을 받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도 상관없다는 것을 에스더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물질로 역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통하여서 역사를 움직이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가 그들을 통해 일어날 것임을 오늘 에스더서를 통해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 족보가 오 절에서 칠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바사 제국에서 유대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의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직접 계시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를 관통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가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에스더가 거기에 모였던 모든 처녀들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포로 신분이자 고아였던 에스더가 바사 제국의 왕으로 간택된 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이런 비슷한 스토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요셉이죠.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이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감옥에 갇힙니다. 하지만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하나님은 애굽의 총리로 세우셔서 자신의 야곱 일가를 기근으로부터 보호하신 것과 에스더서의 이 왕후가 된 사건은 비슷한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장차 하나님께서 유대 백성들을 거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위한 그 섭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십구 절부터 보시면요, 에스더서 이 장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에스더서의 이야기가, 에스더서의 이야기가 에스더에 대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은 모르드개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습니다. 왕궁 문지기였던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의, 그 음모를 적발하여서 에스더를, 에스더를 통해서 왕에게 보고하는 사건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여러분 이십삼 절을 보시면요, 뭐라고 써있냐면 궁중일기에 기록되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즉 역사적 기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사건 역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훗날 이 사건은요, 에스더서 육 장을 보시면요, 이 사건이 하만의 흉계를 분쇄시킬 수 있는 계기로 작용하게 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르드개의 공로가 사실 결코 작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잊혀져 있던 이 사건이 왕이 어느 날 육 장에서 자신이 잠이 오지 않아서 역대 일기를 살펴보다가 자신에게 자신이 그 모르드개가 자신을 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는 음모가 실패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지요. 이거 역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만들어 주셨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에스더서 이 장은 에스더와 모르드개 사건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에스더 일 장에서 이 장으로 가면 갈수록 이 세상의 역사와 이 하나님의 역사가 점점 겹쳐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세상의 역사가 편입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역사가 세상의 역사를 움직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에스더를 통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은 이야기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서 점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한 프로젝트를 완성해 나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현실, 것이 이 우리의 현실과 전혀 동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을 오늘 에스더서를 통해 알게 됩니다. 현실의 역사와 이 세계 역사 가운데 그 한가운데에 있는 사건, 이 에스더서에 나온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당신의 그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페르시아라는 이 광대한 제국 속에서 한낱 소수민족에 불과했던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하나님은 본격적으로 등장시킴으로써 에스더 이 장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을 기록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나중에 이 페르시아 제국을 뒤집어 버리는 엄청난 사건을 일으키게 되죠. 이것은 그들이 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가 일상에서 하고 있는 일들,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분명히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잠언 십육 장, 십육 장 구 절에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무심히 흘러가는 것 같은 세상의 역사, 우리의 일상이 결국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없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세상의 권력자들도 아무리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작은 자라고 해도 하나님의 손길을 피할 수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도 있고 안타까운 일도 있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현실 속에서 복된 삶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에스더서 이 장을 통해 세상의 역사는 곧 하나님의 역사 속의 한 일부분임을 깨닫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위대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그 가운데 계시는 더 위대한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계획한다고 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겸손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우리의 삶에 더욱더 큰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에녹처럼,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처럼 우리가 그 믿음을 본받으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 자리에 나와 오늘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하는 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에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크나큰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이들의 삶 속에서 운행하여 주시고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주님 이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의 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